악귀를 밝히려는 자는 누구인가? 악귀인 팔척귀가 타인의 몸을 빌려 왕비와 태중의 아기를 앗아가고 왕의 어린 아들을 죽이려 하는 이유는 어리고 맑은 영혼일수록 그리고 귀한 자식일수록 재물의 가치가 높기 때문이다. 조선시대 악신을 모시던 풍산과도 같은 술사가 사악한 귀신이 들어간 뱀의 이무기가 죽지도 않고 육신을 갈아타며 몇백 년 살았다면 사주와 관상 그리고 풍수, 영에 도통한 모습이겠지. 그러한 자가 남의 사주와 조상에 관심이 많은 이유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블루오션이거든. 타인의 사주와 운기만 뺏어오면 뭐든지 이룰 수 있는 여의주. 돈과 권력을 탐하는 자의 욕구를 충족시켜주고 원하는 무엇과도 바꿀 수 있는 요술방망이. 그래서 탐욕 가득한 자의 욕망과 거래하고 승천해서 진짜 신이 될 원대한 계획을 세웠는데 하늘문이 열리지 않는 거야. 입에 물은 여의주의 작동이었거든. 인간의 눈은 속여도 하늘까지 속이는 것은 실패. 그런데 그 자의 약점이 또 하나 더 있지. 전생에서 그 자가 주술로 죽인 자를 현생에서 마주치면 악업이 드러나는데 현생에서 온갖 주술을 부려 죽이려고 했지만 죽이지 못해. 왜냐하면 전생에서 누군가의 사악한 주술로 자식을 모두 잃은 어미가 피눈물을 흘리며 사악한 주술의 원한을 갚으러 이 생에 다시 나타났거든. 권력, 돈, 명예 다 관심 없고 흑주술을 한 사악한 무리를 찾아내는 게 숙명인 누군가가 말이야.